안녕하세요. 10년 전 당신의 오늘 원장 한충입니다. 안면거상이라는 수술은 그리 간단한 수술법은 아닙니다. 의사로서 배우기도 어렵고 해부학적으로도 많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다른 수술에 비해서 비교적 긴 수술 시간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눈이나 코만큼 1mm로 울고 웃는 수술은 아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면거상술을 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이렇게 수술이 생각한 대로 잘 끝나면 좋겠으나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긴장을 풀 수가 없습니다. 환자도 바라지 않고 담당 의사도 바라지 않지만 항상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부작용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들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어떠한 수술을 하면서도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것이죠. 수술을 하다 보면 어떤 분은 출혈이 적고 또 어떤 분은 출혈이 많습니다. 수술 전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물론 수술 전에 혈액응고 검사를 하거나 환자가 고혈압, 혈액응고 장애와 같은 병력을 알고 계셔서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거나 아스피린 또는 혈액순환제와 같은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실제로 수술해보기 전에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수술 중 피부 아래 피하 박리를 시행하게 되는데 이때 출혈이 많다고 열심히 지혈을 하게 되면 그 부위로 혈액순환이 떨어지게 돼서 허혈 상태가 되고 수술 후 3, 4일째 괴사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수술 중 박리를 할 때 고르게 일정한 두께로 조직을 박리하길 어떤 의사도 원합니다. 그러나 각 부위별로 두께도 다르고 딱딱한 정도도 달라서 박리하다가 자칫 너무 얇게 박리를 하게 되면 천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또한 박리와 연관이 깊은데요. 박리를 일정하게 고른 두께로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서 두께가 일정하지 않으면 나중에 수술 후에 표면이 울퉁불퉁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안면거상술을 시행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얼굴에는 많은 안면신경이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안면신경 중에서 손상을 당하게 되면 영구적인 혹은 일시적인 운동마비나 감각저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비대칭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마 전두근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안면신경의 손상으로 눈썹 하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입꼬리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안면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손상된 쪽에 입꼬리 움직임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입술 움직임을 담당하는 턱신경의 손상으로 인해서 한쪽 또는 양쪽 입꼬리가 아래로 떨어지거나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일시적이나 드물게 영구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침샘에서 만들어진 침이 입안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고이게 돼서 붓게 됩니다. 마취로 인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면 거상술을 시행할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